한탄 버틸만한데? 이거 우리 팀 올 때까지? 버틸만하지 않나? 일로 타고. 자, 이번 판은 사일러스입니다. 상대 미드 제드고, 뭐 제드 상대로 상성 자체는 그냥 팔목보호대만 나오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팔목 전에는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냥 무리하지 말고 파밍하다가 팔목 나오고부터 좀 딜교하고 하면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반반 가도 한타 때 사일러스가 제드보다 할 거 더 많아요. 물론 제드가 얼마나 잘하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그냥 이 찍어주고 일단은 초반에는 당연히 어, 파밍 위주로 하면서 정글 백업 조금씩 봐줄게요. 람머스 때 샤코면은 이거 샤코가 들어가려나 어떡할지 모르겠네. 음, 람머스가 들어오진 않을 거고 혹시나 샤코가 들어가면은 그거 봐줄게요. 일단은 제드가 그래도 씨에스 잘 받아먹고는, 아 이거 죽었나? 아씨, 람머스 전멸갱은 진짜 피할 방법이 없다 저렇게 오면은. 아 이러면은 템 살짝 애매해지는데 그래도 뛰면은 라인에 놓진 않겠네요. 상대가 성장 기대치는 더 좋기는 한데 우리는 한타 한번 잘하면은, 아 좀 한타 조합은 아니다. 정정하게 한타보다는 교전에서 이득 좀 보면은 괜찮아서. 그렇지, 딜교 한번 이쁘게 해주고 팔목보호대 안 나와도 뭐 제드 더블유 빠지면 이런 딜교는 되죠. 템 차이도 나고 애매하게 싸우면 제가 무조건 손해보거든요. 그냥 일단 파밍하는 게 좋아. 어, 집 가면 팔목보호대 나오니까 그냥 집 타이밍 잡아도 괜찮고. 아이 놀래라. 확실히 저렇게 눈으로 보고 피할 수 있죠, 충분히 저런 거는. 그렇지, 버텼고. 그렇지, 피지컬. 아, 진짜 잡아서 다행이다. 이거 샤코가 잘 보기도 했고 내가 한 번에 안 터진 게 진짜 다행이네요. 이거 쟤 근데 아래 무빙 치고 있거든요. 이거 나도 같이 붙어줘야 될 것 같아. 여기 조심. 이거 제가 볼 때는 람머스도 오거든요. 그렇지. 제드랑 어차피 지금 딜교 제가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어서 이거 팔목보호대 나오면은 제드 더블유 쿨이 제 이 쿨보다 훨씬 길거든요. 훨씬은 아니고 조금 더 길거든요. 그래가지고 제드가 조금만 거리 주면은 더블유 빠져있을 때 그냥 이더블유로 들어가도 제가 이깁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어, 제드 저분이 이제 또 제드 장인분이신데 다이아까지 제드로만 올라오신 분 같은데 사일러스 템 나온 사일러스는 또 감당 안 되지 아무리 그래도. 제드가 궁이 지금 훔칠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제드 그래가지고 솔킬 각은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냥 한번 긁어만. 일단 라인 먹고 그냥 이거 지금 라인전 근데 제가 확실히 유리하니까 압박할 수 있죠. 압박하면서 라인전 여유있게 풀어나갈 수 있어. 이렇게 사일러스로 제드 상대로 라인전이 유리하면은 백업 같은 것도 제가 먼저 봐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제드 같은 거 저런 거 내려가는 거는 솔직히 와, 진짜 너무 아깝다. Q cool. 어, 뭐야, 잡았네? 어, 이게 잡히는구나. 진짜 다행이다. 나 솔직히 못 잡을 줄 알았는데. 근데 이거는 침착하게 어떻게 데려갔네요. 아, 고민도 안 하고 그냥 전멸에다가 제드 궁점화 박아버리니까 씨, 답이 없네. 이거 아래쪽으로 살짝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람머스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가자. 그렇지, 이거 맞췄고 어차피 저 버틸 수 있죠. 이거 마오카이가 좀 안일하게 앞으로 나왔지. 이거는 내가 먼저 붙어줄 수 있던 상황이기 때문에 먼저 붙어서 캐치. 제드한테 그냥 이, 이더블유 써도 막 딜교 손해보진 않을 거거든요. 지금 템 차이가 꽤 많이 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제드가 템이 안 나온 건 아니거든요. 킬도 먹고 해가지고. 근데 나는 조금 제드 상대하려고 막 팔목보호대에다가 지금 이거 점화석도 있고 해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이런 식으로 딜교하면은 딜교를 절대 못 지죠. 어. 그냥 일방적인 딜교가 성립이 됩니다. 이래가지고 제드 상대로 사일러스가 나쁘지 않아요. 람머스가 또 무조건 미드 볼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버텼다. 버텼죠? 잡아줘. 와, 이거지! 와, 오늘 뭐야? 내가 또 제드를 하던 사람이라 그런가 제드 상대 생각보다. 아, 제발 한 번만. 아, 놀래라. 상대팀이 자꾸 나한테 먼저 들어오거든? 그냥 이거 리치베인 말고 조냐 먼저 가도 될 것 같아. 그냥 핑퐁하는 느낌으로 내가 들어가서 어그로 핑퐁 해줘야 되니까. 상대팀에 궁 뺏을 거 많죠. 마오카이, 뭐 딩거, 케일, 제드 다 궁 뺏을 거야, 이런 거. 지금 이번 판에는 그러면은 조냐 먼저 가고 리치베인 갈게요. 신발은 당연히 헤르메스 가야 되겠고. 제드가 혹시나 이쪽으로 갈 수도 있으니까 내가 한번 체크해주고. 어, 제드 갈 수 있거든요, bottom에. 어, 여기서 근데 킬 주면은 나이스! 일로와, 일로와, 멈춰. 아, 이걸 둘 다 못 잡는다고? 아, 이걸 못 잡네. 너무 아깝다. 그래도 bottom에서 포배 밀었어요. 이러면은 미드 또 자연스럽게 말리는 거야. 제드가 방금 전에 이즈리얼 뭐 잡으면서, 아니, 이즈리얼 표창 맞춰서 잡았으면 상관이 없었는데 못 잡아가지고 좀 많이 망했지. 나도 집 가서 헤르메스 사와야겠다. 헤르메스 사오면은 상대 bottom 친구들이나 이런 람머스 같은 거 딜 버티면서 뭐 씨씨기 한번 흘리고 추가로 싸움 볼 수 있거든요. 이거 있고 없고 차이 크니까 좀 빠르게 뽑아주고. 웬만하면 한타 때 케일궁 훔쳐가지고 어, 나한테 쓰면서 한번 들어가거나 하는 게 제일 좋아 보여요, 개인적으로. 나이스. 마오카이 잘랐나? 나이스! 이거 멈춰, 멈춰. 잡아주고. 나는 버틸 수 있잖아. 나는 딜 다 무시한다.
우와, 흘렸다. 이게 요즘 사일러스가, 사일러스가 진짜 꿀챔인 게 버틸 거는 다 버티는데 딜이 안 나오는 것도 아니면 되게 씨씨기 연계, 상대팀 조합에 따른 이것저것 활용할 수 있는 플레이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변수가 너무 많아, 상대팀에 사일러스가 있으면. 이번 판만 봐도 예를 들어서 내가 방금도 딩거 궁 훔쳐서 그냥 궁이로 스턴 맞추는 식으로 했었고, 저런 거 이제 한타 때 막 K궁으로 갑자기 뺏어서 뭐 이즈를 살린다거나 이럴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러면 살짝 깊게 들어가서 상대팀을 살짝 찾아보고. 그치, 있어야지. 그냥 이거 깔끔하게 마무리 해주면은 될 것 같아요. 못 버티나? 아, 쟤들 삼표창 다 맞았어! 됐다. 쿨감 사십 퍼센트도 맞춰졌고, 이거 한타 때 최대한 핑퐁 위주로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우리 팀 딜러들 빵빵하거든요. 딜러 지금 보면은. 이즈베, 어? 아니, 딩거라 그런가? 바로 벌써 먹혔다고? 아니, 대참사인데? 일단 이거 용이라도 챙기자. 우리는 이거 무조건 사용 봐야 된다. 그러면. 이거 근데 쟤들 살짝 선 넘었거든요. 저거 혼자 있는 거? 한탄 버틸만한데? 이거 우리 팀 올 때까지? 버틸만 하지 않나? 일로 타고? 와! 와, 진짜 오래 버텼는데 이거 킬 더 안 나오나? 더 잡을만 하잖아. 노플. 이거 따라갈만 한데? 와, 딜 봐. 그래도 이게 최선이다. 우리 용은 용대로 챙기고 이 대이 교환이면 나쁘지 않네요. 집 막아야 되겠는데? 여기서 이거 그냥 싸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해봐야 될 것 같아. 우리한테 더 이상 그게 없다. 일단 케일 궁 뺏을게요. 좀 빠지고. 와, 딜이 하나도 안 박힌다. 얘네 왜 피가 안 달아? 일단 케일 궁 지금 빠졌고. 그렇지! 그렇지! 이거 더 가자! 더 가! 더 가! 더 할만해! 이거 마무리하고. 이거 딩거 따라갈만 하거든요? 더블 먼저. 이로 따라가고. 무빙. 이쿨 도니까 확실하게 그냥 더블유로. 그렇지! 다 잡았다. 솔직히 메자이 좀 욕심나긴 하는데, 아, 고민되네. 근데 이거 내가 상대팀 딜이 세가지고 버틸 수 있을지 없을지 몰라가지고. 일단 리치베인 먼저 올리고 그냥 가면 갑시다. 어차피 오래 싸울 것 같은데 가면이 오히려 딜 더 잘 나올 수도 있어. 일단 bottom 조금 스플릿 하다가, 어, 근데 이거 위에 싸움 열렸거든요. 이거 바로 붙어주자. 가는 중. 나이스! 이거 잘 물었는데? 나이스! 딩거 터뜨렸다. 나이스! 쟤들 궁 훔쳐가지고.
나이스! 케일 빼고 다 잡았다. 용 이거 무조건 챙긴 거거든요. 이러면 이거 케일 쪽 살짝 나는 더 볼만하지. 아니네, 케일이 그냥 빠졌네요. 케일한테 그냥 한번 어거지로 들어가 볼라 했더니 빠졌으면은 그냥 이거 타워 밀자. 이런 거. 와, 백오십 대박! 이거 먼저 확실하게 잡아주고 버틸 만큼 버텼는데, 그렇지, 잡고 이거까지 잡으면 게임 끝. 나이스! 요게 또 사일러스지. 제드 같은 거 쉽죠, 사일러스로. 깔끔하다. 지지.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eight hundred horses running. Oh, baby. one twenty-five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